Little Baby Bum.
빠른 것들에 대해 불러보자. 빠르게 달리는 기차를 보았니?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칙.
빠르게 달리는 치타를 보았니? 쌩쌩쌩 쌩쌩쌩쌩.
쌩쌩쌩쌩.
빠르게 움직이는 보트를 보았니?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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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첨벙 첨벙.
빠르게 수영하는 돌고래를 보았니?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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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당.
퐁당 퐁당.
빠르게 나는 비행기를 보았니? 윙윙윙 윙윙윙 윙윙.
윙윙윙.
빠르게 나는 독수리를 보았니? 훨훨훨 훨훨훨 훨훨 훨.
훨훨.
빠르게 나는 로켓을 보았니? 슝슝슝 슝슝슝슝슝.
슝슝슝.
빨리 우주에서 돌아올게. 슝슝 슝슝슝슝슝슝슝.
슝슝.
나무가 느리게 자라요. 달팽이가 느리게 움직여요. 거북이가 느리게 걸어가요. 나무늘보가 느리게 기어가요. 느리다고 나쁜 게 아니죠. 가끔은 느려도 좋아요. 나무가 느리게 자라요. 달팽이가 느리게 움직여요. 거북이가 느리게 걸어가요. 나무늘보가 느리게 기어가요. 느리다고 나쁜 게 아니죠. 가끔은 느려도 좋아요.
콩콩콩 캥거루처럼 콩콩콩 토끼처럼 콩 콩 콩 콩 콩 콩 콩 뛰자. 즐겁게 콩콩콩 뛰자. 콩 콩 콩 콩. 크게 뛰고 한 바퀴 돌아 더 높이 바닥 찍고 콩콩콩 캥거루처럼 콩콩콩 토끼처럼 콩 콩 콩 콩 콩 콩 콩 뛰자. 즐겁게 콩콩콩 뛰자. 콩 콩 콩 콩. 크게 뛰고 한 바퀴 돌아 더 높이 바닥 찍고.
안녕? 동요 부르기는 정말 재밌지 않니? 우리 같이 동요를 불러볼까? 뭐라고? 너도 좋다고? 좋아. 그럼 지금부터 내가 들려주는 노래를 듣고 따라해봐.
똑딱똑딱똑딱 쥐가 시계 위로 올라가요. 1시가 되자 쥐가 내려가요. 똑딱똑딱똑딱. 똑딱똑딱똑딱 쥐가 시계 위로 올라가요. 2시가 되자 쥐가 내려가요. 똑딱똑딱똑딱. 똑딱똑딱똑딱 쥐가 시계 위로 올라가요. 3시가 되자 쥐가 내려가요. 똑딱똑딱똑딱.
똑딱똑딱똑딱 쥐가 시계 위로 올라가요. 4시가 되자 쥐가 내려가요. 똑딱똑딱똑딱.
이제 우리 함께 불러보는 거야. 우와, 정말 잘했어. 이제 우리 함께 불러보는 거야.
똑딱똑딱똑딱 쥐가 시계 위로 올라가요. 1시가 되자 쥐가 내려가요. 똑딱똑딱똑딱. 똑딱똑딱똑딱 쥐가 시계 위로 올라가요. 2시가 되자 쥐가 내려가요. 똑딱똑딱똑딱. 똑딱똑딱똑딱 쥐가 시계 위로 올라가요. 3시가 되자 쥐가 내려가요. 똑딱똑딱똑딱. 똑딱똑딱똑딱 쥐가 시계 위로 올라가요. 4시가 되자 쥐가 내려가요. 똑딱똑딱똑딱.
너무 잘했어. 정말 대단하다. 다시 불러볼까? 아님 다른 노래를 부를까?
영어 노래 부를 준비 됐니? 자, 시작! A, B, C, D, E, F, G. 영어 O H I J K L M N 노래 O P Q R S T U 야호 V W X Y Z 알파벳 노래 A B C D E F G 영어 A I J K L M N 노래 O P Q R S T U 노고 V W X Y Z 알파벳 노래.
푸른 바닷속으로 모험을 떠나요요요. 깊은 바닷속으로 모험을 떠나요요요. 푸른 바닷속으로 모험을 떠나요요요. 노란색 물고기 찾아서 모험을 떠나요요요. 깊은 바닷속으로 모험을 떠나요요요. 줄넘기 하는 돼지 찾아 모험을 떠나요요요. 깊은 바닷속으로 모험을 떠나요요요. 바닷속 헤엄치는 소 찾아 모험을 떠나요요요. 깊은 바닷속으로 모험을 떠나요요요. 빙빙 도는 거미 찾아 모험을 떠나요요요. 깊은 바닷속으로 모험을 떠나요요요. 바닷속 친구들 찾아서 모험을 떠나요요요. 옷 입는 법을 배워보자. 어떻게 입는지. 셔츠는 단추를 잠궈 입어야 해. 바지는 이렇게 올려 입어. 양말은 한쪽씩 차례로. 그리고 신발을 챙겨 신어. 옷 입는 법을 배워보자. 어떻게 입는지. 블라우스는 머리 위로, 치마는 이렇게 올려 입어. 양말은 한쪽씩 차례로. 그리고 신발을 챙겨 신어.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이제 모두 알겠죠. 다시 함께 불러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이제 모두 알겠죠. 다시 함께 불러요.
신발집에 사는 할머니 있었죠. 신발집에서 사는 할머니, 할머니는 아이들이 많았어요. 모두 사랑했죠. 할아버지 집에 돌아와 아이들에게 빵을 줬어요. 밤이 되자 아이들은 입을 맞추고 잠자러 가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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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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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신발집에 사는 할머니 있었죠. 신발집에서 사는 할머니, 할머니는 아이들이 많았어요. 모두 사랑했죠. 할아버지 집에 돌아와 아이들에게 빵을 줬어요. 밤이 되자 아이들은 입을 맞추고 잠자러 가요.
아빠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엄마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빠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언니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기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가자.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가자. 종이 울리고 기차 시동을 켜 기차 바퀴가 돌아가. 세상엔 볼 게 너무나 많아. 기차를 타고 가자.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가자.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가자. 종이 울리고 기차 시동을 켜 기차 바퀴가 돌아가. 세상엔 볼 게 너무나 많아. 기차를 타고 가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달콤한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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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최고의 간식. 친구랑 나눠 먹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무슨 맛이 좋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초코 맛이 좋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바나나, 딸기, 쿠키 and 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딸기 토핑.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초코 시럽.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몬드와 체리. 내 마음대로 꾸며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또 무슨 맛을 먹을까?
아이스크림, 카라멜 맛은 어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망고 민트, 피스타치오.
톰 아저씨의 아들, 친구는 작은 돼지. 뛰어가는 돼지를 톰 아저씨 아들이 따라갔네. 톰 아저씨의 아들, 친구는 작은 돼지. 뛰어가는 돼지를 톰 아저씨 아들이 따라갔네. 톰 아저씨의 아들, 친구는 작은 돼지. 뛰어가는 돼지를 톰 아저씨 아들이 따라갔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조니 조니 네 아빠. 설탕 먹니? 아니요 아빠. 거짓말하니? 아니요 아빠. 입 벌려봐. 아아아. 조니 조니 네 아빠. 설탕 먹니? 아니요 아빠. 거짓말하니? 아니요 아빠. 입 벌려봐. 아아아. 조니 조니 네 아빠. 설탕 먹니? 아니요 아빠. 거짓말하니? 아니요 아빠. 입 벌려봐. 아아아.
버스 바퀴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버스 바퀴가 빙글빙글 하루 종일. 버스 탄 아기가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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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버스 탄 아기가 응애 응애 하루 종일. 아기 엄마가 아기 엄마가 하루 종일. 버스 승객들이 제잘제잘 제잘제잘 제잘제잘. 버스 승객들이 제잘제잘 하루 종일. 버스 벨이 딩동댕 딩동댕 딩동댕. 버스 벨이 딩동댕 하루 종일. 버스 연료를 쭉쭉 쭉쭉쭉 쭉쭉쭉 버스 연료를 쭉쭉쭉 하루 종일 버스 엔진이 부릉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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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엔진이 부릉부릉 하루 종일.